요리 연구가 이혜정 씨와 산부인과 전문의 고민환 씨 부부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이혜정 씨는 정말 예전하고 달리 살이 그냥 쏙 빠지셨어요.
아,
일부러 다이어트 하신 거예요?
그럼요. 아니, 제가 제일 사실 두려운 게 방송 볼 때마다 혈관 질환이잖아요. 근데 저희 아버지께서도 당뇨로 고생하시다 돌아가셨고
예. 아,
음.
어느 날 검사를 했는데 남편이 너 이제 다, 당뇨 지금 올라간다 이고 저한테
아,
어.
너 지금 조절 안 하면 큰일 난다고 막 야단을 하는 거예요.
예, 예.
마음 아주 독하게 먹고 저 십삼 킬로그램 뺐어요.
와.
어.
근데 다이어트 한다는 소리를 저한테 안 했어요.
아,
아.
늘 실패하니까.
예, 근데 자꾸 살을 뺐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음.
뺐다고 해서 알았어요? 눈으로 몰랐어요?
아니, 날씬해지는데 사실 제 눈에는 또 평소에도 또 날씬하게 보였으니까.
아.
벌써부터 이렇게 두 분이 아웅다웅 하시는 거 보니까 아, 두 분의 일상이 굉장히 흥미진진해지는데.
음. 네네. 자, 그럼 결혼 사십삼 년 차 부부 이혜정 고민환 부부의 일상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많이 살았다 우리.
<laughs> 많이 살았다.
와.
오, 빅마마 저 집에 저렇게 붙어 있어요?
빅마마. 이야, 멋지다.
어머, 어머, 다 고급이야.
어머. 야, 정리가 저렇게.
평생 저것만 사모았어요.
그러니까요. 이게 또 항아리들까지.
이야. 어머, 멋있다.
이야. 아니, 이거
아니, 언제부터 텃밭 채소 이렇게 다 직접 재배하신 거예요?
여기 이사 가면서 한 십사 년째인데요 지금.
십사 년째.
네, 저렇게.
어머, 저 채소 봐.
이거 봐. 우와, 많이 컸다.
그렇지. 직접 저렇게 드셔야지, 유기농으로.
우와. 야, 여보 이거 봐.
맞아.
옛날 이거 알, 알사탕만 해. 어? 진짜 왕, 왕사탕. 진짜 잘 컸다. 어머 이거 봐. 응? 이름이 뭔 줄 알아요? 나 지금 뜯는 거.
치커리,
아하, 아시는군요.
치커리.
맞아요, 맞아요. 당신, 당신 그거 입이 뭔 줄 알아요?
이거 이쪽은 겨자채인가?
아유, 겨자 잎.
겨자채가 아니라 겨자잎.
겨자채는 이걸로 냉채 만들어놨을 때 겨자채지.
그렇죠.
네.
이게, 이건 뭐지, 이름이?
이거, 이거는 푸른 상추, 청상추.
아, 어, 또 많이 컸어.
응. 이게 상추가
종류별로.
이야.
빨간 것도 좀 쌉싸름 맛이 있는데 이 푸른 거는
여름 내 뜯어 먹으니까.
예, 그렇죠.
달아.
이거하고 이거하고 다 상추인데
근데 달라, 여보, 종자가. 응.
뭐 성분은 비슷하겠지?
근데 여보, 이거 채소가 성분이 찬 성분이라서 이건 너무 많이 먹지 마요. 당신 이거 좋아하잖아.
내가 많이 먹는데 열심히 먹어 내가.
아, 채소 너무 많이 먹진 말.
네, 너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어.
그래요?
어. 열심히 먹는 정도가 아니라 당신은 다 먹잖아.
아유, 알았습니다.
이게 성분이 차서 썩 도움이 되진 않아.
뭐가 마음에 안 드셨어, 지금?
텃밭일은 사실은 제가 좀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없으면 관리가 꽤 힘들 거예요. 잘 안 될 거예요. 집사람은 뭐 거기에 동의를 안 하지만.
저렇게 거짓말을 했구나.
<laughs> 동의 안 한다고 그랬잖아.
어, 새벽에 따가는 거밖에 안 하면서 물 한 번을 안 주면서 새벽에.
오늘 햇빛이 쨍쨍 날 것 같으니까 여기 딸 만큼 땄으니까 물 좀 줘, 조금.
응. 물 좀 줄까?
음.
응. 이거라도 좀 빼주세요, 이거.
글쎄, 관리도 쉽지 않겠네요.
어, 정말.
네, 매달려요.
손이 많이 가죠?
예, 매달려야 돼요.
예.
어, 설마?
어.
랄랄랄라.
아, 이온 음료 광고 쓰시나요?
아,
그럼 가서 때리면 도망가고.
나 좀 봐라.
저거 자빠졌어.
아.
저거 자빠졌어. 나 무기 있다. 나 무기 있다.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어머, 어머, 어머.
나 옷 벗어.
다 적서버릴래?
아니, 아니. 저거 세우세요, 빨리.
항복해. 손 들어. 손 들어.
잘못했어, 빨리. 알았어, 알았어, 빨리. 엎어졌다, 여보.
아, 좋아하시네요.
바보, 바보.
아, 그거 왔어, 줘, 그러면.
어, 고추전.
<laughs> 저희 남편이 보기보다 되게 개구장이 같아요. 갑자기 있다고 왜, 어, 막 이런, 이런 거 있잖아요. 아주 유아적인 장난.
두 분 다 장난기가 많으시네요. 아우, 이렇게 붙이니까 뭐
네.
<laughs>
아주.
네.
해맑으세요.
예.
여보, 여기 벌레 전, 천, 천지야. 여기 벌레 전, 천, 천지야.
가자, 가자, 가자.
어? 벌레를 다 잡아요, 저거.
네.
음.
일일이 잡아야죠. 저걸 이제 벌레 약을 뿌리는 순간
네.
그치.
잡자, 이게 잡자, 잡자.
유기농이 아닌 거죠.
아이, 아이, 참, 뭘 놔둬야.
다 더 막.
아이, 참, 뭘 놔둬야.
다 더 막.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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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아, 이렇게 해야지, 이 사람아.
아니, 뭘 그게 무서워서, 뭘 그게 무서워서.
아이, 아이.
아이고, 아이고.
이파리를 어떻게 잡아요?
이파리를 그냥 꾹 누르면 죽잖아요.
그럼.
네. 아이고, 아이고. 아, 참. 여보, 여기도 있다, 벌레. 이거 벌레 여기 있다. 그걸 뭘 손으로 들고 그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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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주 두 분 뭐 재밌게 사시네요, 아주.
가서 저 유기농약 만들게.
어. 아니, 풀도 좀 뽑아야 돼.
나는 풀을 구분을 못하니까 당신.
아니, 풀도 모르고 자기도 몰라, 저 사람은.
아, 직접 만들어요?
네, 만들어서. 네.
에?
어.
자기 이거, 이거 한다고 유기농 기능사 공부해서 자격증도 따서,
살충제를?
어머머머머머머.
네, 퇴비 만들고 하셔.
아, 아하.
네.
유기농 기능사는 국가 공인 검정이에요.
아, 그렇군요.
아.
차설이 아니고.
아, 그렇군요.
네, 대단하세요.
노른자가 저기 황이 들었잖아요.
예. 예.
기름,
음.
예.
뭐 포도씨도 좋고,
이 식용유?
못 쓰는 기름.
예, 그 그걸 해갖고 블렌딩을 해서 하면은 완전히 그렇게 놔뒀다가 그걸 한 열 배에서 삼십 배 희석해서 뿌려주는 거예요.
어머.
이제 아마 이제 그 황 때문에도 죽고 그 기름 때문에도 숨구멍이 막혀서.
때문에. 아, 저걸 저렇게 뿌리고.
우와.
왜냐면 유기농 약은 대신할 게 없잖아요.
어. 어.
네, 네, 네.
근데 이거 여보 기름기 많아서 오히려 벌레가 더 꼬이지 않을까?
벌레, 벌레가 있으면 죽지, 이것 때문에.
응. 왜? 오히려 더 기름 꼬이지 않을까?
난황이 독성이 있어요. 세포 독성이. 황. 다큐멘터리 보면은 화산에서 이렇게 노란 그 나오면 사람한테 그 해로운 거거든.
다 과외 선생님이에요, 저한테. 다 공부해요, 저는 저렇게.
저거 시험 볼 때 이렇게 두꺼운 책 공부 다 했거든요.
난 이거 아무래도 벌레 더 꼬일 것 같다, 여보. 한번 줘봐. 이거, 아니, 여기에 먹을 게 이게 단백질이고 다 그렇잖아, 이게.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어, 이 나무가 지금 그래.
그 거기.
나 근데 이거 벌레 더 꼬이는 거 아니야?
아, 뿌리지 말어, 그럼.
아니,
아, 뿌리지 말어, 그럼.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나무 그나마 이거 근거 있는 거냐고.
생각이 그럼. 아, 국가검정. <laughs> 육, 국가검정 유기농, 어?
아, 국가 인정을 강조하십니다.
<laughs> 이상한 소리 하네.
절대.
여보, 이거 뭔 줄 알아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저기 아니야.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여기, 여기, 여기 벌레 생겼어.
이거 벌, 벌, 벌레 생겼어.
어, 벌레가 생겼어.
항상 부부가 뭘 같이 하면 나중에 꼭 이렇게 <laughs> 부딪히더라고요.
여보, 내려와! 내려오세요, 내려와. 자, 여, 옆에서 요렇게 잡어.
그 높은 거네. 낮은 거라며.
올라, 올라봐.
어머, 커플,
타는 자전거요?
네, 둘이 타는.
커플 자전거?
낮아?
아하, 이거.
낮잖아, 이 정도면. 어, 그치?
아니, 더 낮은 건 줄 알았지.
내려봐. 더 내려갔어. 삼 센티미터 더 내려갔어. 타봐.
애기들 세발 자전거 마냥 앉아 따라가는 건 줄 알았지.
<laughs> 어때?
<laughs> 됐어요. 아니, 본인이 둘이 타는 자전거를 너무 많이 하고 싶대요. 저희가 늘 싸우는 게 나는 걷자. 이 동네 걷자. 그러면 이 양반은 자전거 타자. 그 자전거를 워낙 좋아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맨날 싸웠는데 그러면 그러지 말고 우리 둘이 같이 타자. 이렇게 된 거예요.
자전거 사자고 해서 샀거든요.
네.
당신 다리 들어.
저거 좋은데요? 이, 이인용 자전거.
다리 들어, 다리 들어. 어허, 재밌네.
너무 빨리 가. 천천히 가라니까, 천천히.
야, 이 속도 이렇게 내는 거지, 뭘. 어, 그래, 그래. 아예 하는 줄 알아.
둘이 타니까 좋더라고요. 그냥 같이 페달 받고.
네. 그럼요.
네.
얼마나 보기도 좋습니다.
그래, 그래. 으쌰, 으쌰, 으쌰. 아, 그만, 그만. 야, 앞에 봐가며 해야지. 내가 해야지 안 되겠다. 어? 하나, 둘, 어이씨.
왜 이렇게 앞에서 띠뚝띠뚝띠뚝해? 왜 이렇게. 아까는 안 그러더니 왜 이러는 거야, 지금? 뭘 건드린 거야? 아, 이거 안 되겠는데?
당신 내려봐.
뭘 건드려가지고 잘 가는 걸 그래가지고 이러고 있어.
아유, 개념이 없어, 당신. 아유, 개념이 없어, 당신. 에이, 빠져버렸네.
기아가 빠졌어요.
그게 왜 개념이
옮기다가.
당신은
없는 거야?
아.
기아의 개념을 모르잖아. 아유,
근데 툭툭툭툭 소리가 나잖아.
빠졌잖아, 지금. 빠졌잖아, 지금.
뛰어, 그럼.
자, 들어. 자, 들어.
아이고, 저것도.
자, 들어.
금세 끼워졌어요.
됐어.
아, 그러네요.
그렇죠. 또, 어.
체인이.
수리까지 해가면서 되긴.
당신은 내가 출발할 때 다리 싹 올리는 거야.
아, 이거 보니까 또 갑자기 사고 싶지가 않아지네요.
하나, 둘, 셋. 밟아.
에?
어, 네.
훨씬 쉽잖아, 아까보다. 아이, 뭐.
뭐해, 빨리빨리.
아이, 됐어, 이거는.
둘러 쏙 들어. 아, 이렇게 한번.
아이, 아이, 나, 나, 나,
어, 아이고,
어, 저, 저.
어, 왜 그래, 왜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왜 그래, 왜 그래. 아이고, 아이, 사람 다리 대야지.
아이고.
이게 뭐야.
다리를 펴고 내려야지.
저렇게 넘어졌는데 저렇게 야단을 쳐요.
다리 대야지, 이렇게.
아, 이, 내 자기 하나도 혼자도 못하면서. 잡아봐.
기본이 안 됐어, 기본이. 아, 다리만 벌리면 되잖아.
또 뭐 이렇게 혼내요, 또. <laughs>
아이고, 아이, 참네.
개년만은 당신이나 타.
괜히 타서 싸움만 났네요, 이거.
아이, 참네.
<laughs> 결국 자전거 끌고 돌아오네요.
아, 다리야. 일주일 운동 끝.
다리가 까졌어.
아이고.
어떡해.
상처가 났어요.
아, 이거 괜히 타가지고.